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의 건강을 지탱하는 가장 근본적인 요소 중 하나인 혈관과 혈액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혈액부터 보면요. 혈액은 단순히 빨간 액체가 아닙니다. 혈액은 산소와 영양분을 세포 하나하나에 전달하고 동시에 노폐물과 이산화탄소를 회수해서 몸 밖으로 내보내는 일을 합니다. 또한 면역세포와 항체를 실어나르고 외부 침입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고, 혈액 속의 호르몬은 인체의 오장육부와 다양한 기관과 세포 사이의 소통을 담당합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혈액은 운반, 방어, 조절의 세 가지 핵심 기능을 수행하는 필수적인 매개체입니다. 이 혈액이 효과적으로 작동하려면 혈관이라는 길이 필요합니다. 혈관은 단순한 파이프가 아닙니다. 동맥은 심장에서 나온 혈액을 온몸으로 공급하고, 정맥은 노폐물을 실은 혈액을 다시 심장으로 돌려보내고, 모세혈관은 세포와 직접 접촉해서 산소와 영양분을 교환하는 현장의 최전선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 몸의 혈관을 모두 이으면 지구를 두 바퀴 이상 돌 수 있을 만큼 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혈관망은 인체 곳곳을 샅샅이 연결하는 생명의 네트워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정교한 시스템이 손상되면 건강 전체가 흔들린다는 점입니다. 혈액이 끈적거리거나 지방이 과도하면 죽상동맥경화가 생기고, 이는 결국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치명적 질환으로 이어집니다. 혈액의 산소 운반 능력이 떨어지면 쉽게 피로해지고 집중력 저하와 면역력 약화가 나타납니다. 혈관 내피가 손상되면 혈압 조절이 무너지고 만성염증이 전신으로 퍼질 수 있습니다. 즉, 혈액과 혈관의 문제는 특정 장기에 국한되지 않고 온몸의 모든 세포 건강에 직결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시스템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첫째, 균형 잡힌 식사입니다.
지나친 포화지방과 당분을 줄이고 참기름, 들기름 같은 저온 압착 식물성 기름을 자주 드시고 야채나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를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둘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걷기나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관 내피 기능을 강화합니다. 셋째, 적정 체중 유지와 금연입니다. 흡연은 혈관을 직접 손상시키는 가장 강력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분 섭취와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혈관과 혈액은 단순한 운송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몸의 생명유지 시스템이자 모든 건강의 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혈관과 혈액을 지키는 생활습관은 곧 장기별 질병 예방을 넘어 전신의 활력과 장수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음식 관리를 해도 혈관이나 혈액의 질이 개선이 안 되고 만성질환에 시달린다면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한방과립과 전칠삼이나 햄철 같은 영양소의 도움을 받으면 좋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